안녕하시죠? 원시인옵빠입니다. 오늘은 아침부터 계속 비가 주룩주룩주룩 내리네요. <laughs> 자, 이분은 누구일까요? 음흠. 이분은 아, 전에 그 며칠 전에 오공주, 오공주 팀이 우리 식당에 오셨는데, 어, 그때 오공주 중에 두 분만 오셨어요. 그러니까 이공주가 되셨는데 오늘 또 다른 분이, 이 두 분이 오셔서 또 이공주님으로 됐죠. 그러니까 한 분만 더, 한 분만 더 오시면 이제 진짜 오공주님이 되시는 건데, 그 한꺼번에 다 모이시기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죠, 요즘에. 예, 그래서 오공주 중에 이공주 오셨고, 요번에 또 이공주 오셨으니까 사공주가 되셨고요. <laughs> 이제 언젠가 또 한 분 더 오시면 이제 오공주가 확실하게 됩니다. <laughs> 재밌네요. 재밌습니다. 이런 재미로 스케치도 하고 그래요. 이렇게 하고, 어, 여기 이렇게 웃음 걸 했는데 안 하겠어요. 그 선, 여, 여성분들은 선 조금 잘못 넣으면은요 얼굴이 망가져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필요 없는 선은 안 넣습니다. 필요 없는 선을 안 넣기로 하고요. 나나나나나. 음악을 좀 깔았다가 좀 실패해봤어요. 저작권 뭐 그래가지고 음악 안 깔고 그냥 생으로 제가 잔소리하면서 하기로 했어요. 그 참 저작권이라는 거 어렵네요. 음, 귀걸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나리가 아, 음, 머리 스타일이 소녀들 머리 같아요. 소녀들 잘하는 머리 같습니다. 음. 어, 머리를 이쁘게 잘 꾸미셨네.
남자분들은 머리카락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데 여, 여성분들은 잘못하면 얼굴 망가져요. 여기 진주 목걸이를 잊어버릴 뻔했네요. 예. 에리가 있나요? 네, 이렇게 된 걸로 하겠습니다. 눈동자도 이쁘고요. 예. 좋습니다. 어, 오공주님 중에 이공주님이십니다. 예. <laughs> 또 한 분 마저 어, 그려야죠. 아, 이 영상은 제 것이 아니라 오공주님 것입니다. 그러니까 보신 후에 바로 어, 캡처해 가세요. 캡처하실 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저장도 하고 어, 소스도 복사하고 그러는데 제일 편한 게요, 공유라는 게 밑에 있죠. 거기 공유 딱 찍고 어, 카톡이나 자기 핸드폰에 담아놓으면 좋아요. 그럼 그 다음에는 뭐 어, 카톡에서 다른 분한테 논아줄 수도 있고 자랑할 수도 있죠. 네. 자, 그러면 짠짠짠 들어가겠습니다. 광나요 오공주님. 와, 막 떨어지네요. 짠짠짠 사인 들어갑니다. 날씨가 더우니까 사인펜이 넘쳐 흐르네요. 자, 그러면 오늘 시, 이십일 년 시월 중입니다. 네. 자, 자, 그럼 또 나머지 한 분 더 오공주님 중에 이, 지난번에 이공주, 이번에 이번에 또 하나 그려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하나, 둘, 셋.